아, 오늘 점심 장사 마치고 이렇게 또 하루가 어떻게 갔네요? 네? 어, 뭐야, 이거 왔네? 저희 엄마를 위한 선물입니다. 이건 오늘 저희 메뉴예요. 저건 제가 그린 그림이고요. 아, 아, 어, 너 꼼꼼한 거 봐. 엄마!
어?
오다 주웠다?
뭔데?
그 열어봐.
아, 엄마 지금 치우잖아.
아, 이거부터 열어봐. 이거부터.
아, 엄마 이거 치우고.
어, 이거부터 열어보라니까, 이거부터. 그 엄마가 열어봐야 되는 거야. 원래, 원래.
아,
봐봐. <laughs> 엄마가 저번에 사달랬잖아.
야, 어.
주문시켰지.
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제블린이야.
이 감동을 나 이리 와, 내가 뽀뽀해줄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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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아니 아니 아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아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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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일로 와. 이거 뽀뽀 각이야.
잠깐 잠깐 잠깐. 낚시 안 간다 낚시 안 간다.
이거 뽀뽀 각이야.
뽀뽀하면 낚시 안 간다. 뽀뽀하면 낚시. 오늘 낚시까지 가자.
낚시?
<laughs> 자, 이렇게 저희 엄마님께 깜짝 선물을 드리고 그 선물을 또 바로 사용해보고 싶으실 것 같아서 오늘 또 점심 장사도 일찍 끝나기도 했고 해서 오늘 이렇게 어머니와 저수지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엄마, 오늘은 제발 런커 하자.
어?
우리.
너
우리는 언제쯤 런커를 할 수 있는 것이야?
고기가 없는 게 아니라 단지 못 잡을 뿐이야.
어, 푸르푸르 나뭇잎들에 비방울이 맺혀있고요. 좋습니다. 자연 이렇게 대전에 살면 조금만 벗어나도 도심을 벗어날 수 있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엄마, 오늘 우리 배스 사이즈 내기 할래?
어?
마리수 내기 할래?
사이즈.
큰 거 잡는 사람이 지는 걸로 하자.
왜, 왜?
작은 거 잡는 사람이 속이 상하니까. 그러면 큰 거 잡은 사람이 밥을 사야지. 기분 좋게.
그래, 그래.
가게 오픈 전에 저녁 데이트 한번 하기로 하고 그걸 누가 쏘는지 큰 놈 잡으면 밥 사야 되는 거야.
응. 응.
던지는엄마 가자!
출동!
뭘 똥.
출동! 잡으러.
아, 이렇게 안 맞아? 이렇게 안 맞아. 초록, 파랑. 우리 던지는 엄마를 볼 아가들을 위한 색깔 공부예요. 초록색, 갈색, 파란색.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 엄마 요정이 살고 있나 봐.
어.
요정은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거 알지 엄마? 어, 요정이다!
엄마는 요정 지금 천만 마리 보이는데?
에헤이 참나. 엄마 이게 뭐야?
뭐 창고같이 만들어 놓은 거 뭐.
침대도 있는데? 여기 도라에몽 봐봐 엄마. 도라에몽. 친구야, 내가 숙제부터 하라고 했잖아. 도라에몽. 가자.
가자. 어, 여기가 다 물이었는데.
힘이 너무 약한데?
물이 싹 없어졌네. 앞전에 왔을 때 여기서 타작했거든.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 두세 번만 던져보고 갈까?
그래 그래 그래.
버징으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네.
우리 포인트 이동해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아이고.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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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바닥부터 빼고 일로 와 일로 와.
빠, 빠졌어, 빠졌어.
어.
어. 야, 야, 너는 안 빠졌는데 엄마가 빠졌다는 거는 근수가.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아니 뭘 근수라 그래. 그걸 엄마가 돼지고기도 아니고.
근수가 많이 나간다는 얘기지. 키로로 할 수는 없지. 또 근수가 그래도 좀 가벼운 느낌이라.
근수가 뭘 가벼운 느낌이야. 포인트 이동을 합시다.
오케이.
엄마 이동하자마자 왜 또 던져?
어, 어.
엄마, 여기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
응? 응.
이런 데서는 상황극 한 번씩 해줘야 돼.
<laughs>
전생에 내가 나무였던 걸 잠시 잊고 있었다.
여기에 길 있잖아.
우와, 완전 good point인데?
어, 왼쪽에 마름도 있고.
여기 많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겠다.
응.
나부터 갈게.
조심, 천천히 내려가.
오!
조심, 조심.
오, <laughs> 잠깐만.
<laughs> 왜?
우와!
아, 풍경이 너무 예쁘다.
나 지금 마음속에 감동을 너무 크게 받았어.
집들도 예쁘다. 그지?
지금 이 순간 바보처럼 덩어리도 못 잡고 낚시도 못하고 나는 뭘까.
우리 이 나무 밑에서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럼 비 안 맞을 것 같은데? 그지?
오, 자연의 우산 good, very good.
<laughs> 나무 밑에서 하니까 확실히 비 덜 맞아?
어.
진짜 풍경이 예쁘다.
아, 여기 포인트 너무 힐링된다. 나 내 최애 포인트야. 전원주택 너무 아름답지 않아?
그렇긴 한데 여기서 한 마리도 못 잡는다. 그러면은?
그래도 최고의 포인트.
어우, 비가 갑자기 쏟아지는데? 낚시할 만큼 그 정도의 비가 왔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장대비예요, 장대비. 어, 우리 딸내미 옷 다 젖겠네. 이 정도 비면 나무 밑에 숨어도 소용이 없겠는데? 아, 이런 데서 한 마리도 못 잡고 가면 진짜 억울할 것 같다.
에이, 잡을 수 있어. 긍정적으로 천천히 해보자.
<laughs> 오케이. 자세를 잡으셨군. 옷은 벌써 거의 다 젖었는데 우리?
어때? 팬이 살아나지 않았어? 옛날에 dolphin 팬츠 맨키로?
어, 왔다 왔다.
입술?
왔어 왔어. 오!
나 입자 되겠는데?
<laughs>
너무 부럽다. 이럴 땐 뭐를 쳐야 된다? 부처 댄스를 쳐야 된다. 아, 부럽,
이게 뭐가 부러워, 이게. 덩어리도 아닌데.
아, 부럽다.
이쪽으로 던져봐, 이쪽으로. 엄마 잡은 대로.
아니야, 나는 저것을 공략해보고 싶어.
한번 해봐, 그럼.
왠지 덩어리가 나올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러면 네가 지는 건데? <laughs> 덩어리, 덩어리 잡는 사람이.
잠깐만, 엄마 지금 일부러 짜치 잡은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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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잡았다! 왔다, 왔구나, 왔어. 뽁뽁이를 이 녀석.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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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어, 에? 야, 너 쬐깐한 녀석이 힘 제대로 쓴다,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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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싸가지 없는 거 봐.
엄마가 필요해? 손 좀 봐줘.
이놈의 새끼, 너 엄마한테 가자. 얘 지금 나한테 뭐라는지 알아? 이거나, 이거나, 이 새끼야. 아이, 짜증나. 야, 너 이거 안 나? 막 이러고 있다니까, 나한테.
손 좀 봐줘, 지금.
어디 던지는엄마 딸한테. 엄마, 아까 전에 엄마가 이자였잖아. 나 이거 이자 안 되거든?
어.
<laughs> 지금 내가 일 등이다. 지금 현재 짬뽕 사는 사람 엄마야.
어, 현재는 그래.
십팔 센티미터?
응. 어떻게 손 봐줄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지느러미를 딱 좀 죄송해요.
손에. 어, 그러네.
던지는 엄마님 막 그러네.
어, 그렇긴 하다. 이제 알겠지? 조심해, 앞으로.
<laughs>
그냥.
진짜.
잡았어요?
작지. 너보다 더 작을 것 같은.
아니, 안 되는데 그러면? 아!
아.
사이즈 못 쟀지? 도망갔지? 짬뽕은 엄마가 사지. 저 커버 밑에 한 마리쯤은 있지 않을까? 어? 공격한다. 어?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아, 잡았다! 잡았다! 어, 뭐야, 사이즈 좀 돼?
야, 순수한데?
준수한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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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승질 더러운 거 봐, 얘. 어휴, 얘도 싸가지가 없어.
이십 되겠는데?
딱 이십이다, 얘. 왜?
감수. 아, 넌 작은 것도 또 잡았지.
그럼! 아, 가장 최근 기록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지. 어.
그건 아니야.
<laughs> 방금 엄마 짬뽕 안 살 수 있는 그 생각에 눈이 안 그래도 큰데 더 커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직 시간 좀 남았어.
엄마가 기쁜 마음으로 살게.
노력해보라고.
어.
여기 한번 다시 딱 봐봐.
전원주택 같은 집들이 있는 데가 멋지다는 거지?
이 주택과 그 주택의 배경과 저 구름이 산에 걸친 것과.
응. 포인트 이동을 했어요. 그쪽 연안으로 바짝 던져본 거야?
어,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가.
잡았다!
잡았어? <laughs> 진짜 조금이다. <laughs>
야, 너 누가 내 루어 툭툭 치래. 너 아주 그냥 샌드백이 되는 수가 있어.
십칠, 팔 센티미터는 되는데?
엄마, 빨리 짜치 잡아야지. 그러다 짬뽕 사겠어.
엄마 그거보다 더 작은 걸 잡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에?
아, 이렇게 열애향 짬뽕 전문점 이곳으로 짬뽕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고추짜장도 유명하다고 해서 같이 먹어보려고 주문을 미리 해둔 상태인데요. 사장님께서 매장 내부 촬영이 가능하다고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엄마님과 짬뽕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여러분 비주얼 보세요. 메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녹색 면이네. 고추짜장을 주시면서 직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고기가 너무 크다고 잘라 드셔야 된대요. 나 <gasps> 고기가 진짜 크다.
아, 고기 한번 먹어. 음, 음, 음.
짬뽕도 초록색 면인데 음. 음. 와, 진짜 양이 진짜 많다. 엄마랑 나랑 영 점 오 인분씩밖에 못 먹는 사람들이라 그래도 면은 다 먹었다, 그치?
아우, 숨이 안 쉬어져. 네, 계산은 이제 나의 몫.
아, 엄마 잘 먹었습니다. 우리 게임에서 패배하신 엄마님의 눈물겨운 계산 현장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 낚시도 하고 짬뽕 짜장면도 먹고 오늘 기분 끝내준다? 오늘 하루도 정말 알찬 하루였다. 오케이. 아, 근데 짝소리가 너무 안 나는데? 하이파이브! 오케이. 아, 잘 안 나오는데? 한 번 더.
이 안전벨트 때문에.
하이파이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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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 실었는데 이거. 어.